자, 이번에는 네른스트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일단 전지가 어떤 화학 평형에 도달하지 않았을 때, 그때는 전자가 외부 회로를 통해서 이렇게 흐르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전기적인 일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가 어떤 그, 음, 예를 들어서 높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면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렇게 흐르는 것과 같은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일단 이러한 경우 포텐셜 차가 크면 클수록 두 전극 사이를 이동하는 전자의 양이 많아지겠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전기적인 일을 하게 되고, 포텐셜 차가 작아질수록 어, 소량의 일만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만약에 거의 평형에 다다른다라고 하면은 포텐셜 차가 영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전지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전지에 대한 우리가 이엠에프라고 하는 전지 기전력에 대한 부분이 온도나 반응물질의 농도와 같은 이런 변수와 어떤 연결을 할 수 있는 식을 유도할 수 있게 됐는데, 그러한 반응에 대해서 나타, 어, 그러한 반응을 우리가 나타내 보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하나 식을 적어 볼게요. 반응물과 생성물을 이제 각각 A, B, C, D로 이렇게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깁스 에너지 변화에 대한 부분이라는 것이 깁스 에너지는 델타 G naught 플러스 알티의 엘엔 여기에서 A, A, 그 다음에 B, B, C, 아, 곱하기, 그 다음에 D와 같은 식으로 나타내고, 여기에서 이 표현은 이제 활동도에 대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활동도. 그래서 각 물질의 활동도를 나타낸 거고, 이 식 전체를 우리가 어, 전체적인 식에 해당이 되는 것을 마이너스 브이에프로 나눠주고 나서 적용을 하면 이 식은 결국 마이너스 브이에프 알티 엘엔 다시 활동도로 나타낸 식으로 이렇게 자, 정리가 됩니다. 어, 이 식을 우리가 독일의 화학자 네른스트의 이름을 따서 네른스트 equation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E라고 하는 것은 어, 실제 측정된 전지의 기전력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리고 E naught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은 반응물이나 생성물, 반응물하고 생성물들의 그 활동도가 일이, 일이 되는 그런 표준 상태에 있을 때의 전지의 표준 기전력에 해당이 되는 값입니다.
평형 상태일 때는 요 값이 영이 되겠죠. 이게 만약에 영이 되는 그런 평형 상태이면은 이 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